자, 2단 구형이에요.
빨리 만들어.
자, 2단 구형은 동사의 활용은 과거형에 해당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는 뭐에 해당합니까? 어떻게 읽어야 돼요?
특수간접의문.
맞아. 특수 간접의문. 1단 구형할 때 이미 한번 했던 거예요. 오케이? 자, 만들어 볼까요? 자, 확인합니다. 자, 동사의 활용은 무슨 형?
어느
과거형.
맞아. 문장의 구조는?
특수간접의문.
맞아. 특수 간접 의문문. 우리말로는 특수 간접 의문문은 문제가 뭐야? 의문사가 들어가지.
네.
의문사가 총 몇 개?
여섯, 일곱 개,
두, 여섯,
언제 또 한 개 줄었어? 또 한 개 어디다 갖다 또 까먹었지?
여덟 개.
<laughs> 한 개 또 붙였어.
아, 일곱 개.
<laughs> 야, 7개.
일곱 개. <laughs>
7개. 아, 누가 영어로 써도 돼. 누가가 뭐지 영어로?
구, 와라.
Who. 그 다음에 무엇을은? 그 다음에 어느것을?
which.
which. 그 다음에 언제는 뭐예요?
When,
When. 그 다음 어디에서?
where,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내는 왜?
what,
Y,
Why? 왜?
와, 이거 왜?
why? <laughs> 아직
왜?
<laughs> 왜?
한글로 쓰고 있거든.
<laughs> 그 다음 어떻게는?
How.
How. 맞아요. 누가 무엇을 어느것을 언제 왜 어디서 왜. 이게 특수의문사가 7개가 있는데 우리말에는 어느 것을 잘 안 쓰고 6개를 많이 써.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 쓰는데 인간이 궁금해할 수 있는 언어로 존재하는 의문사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 말고 다른 종류에는 물어볼 수가 없어. 왜? 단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궁금해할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그 다음에 과거형이니까 특수 간접 의문이면 아까 일반 간접 의문문 우리 했었잖아. 그때처럼 그대로 뒤에를 과거형으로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붙이면 되지? 뭐뭐? 뭐뭐?
인, 인,
일반 동사는 아니야. 아십니까가 들어가야 되잖아. 뭐뭐?
뭐뭐 했을지,
아십니까?
했을지는 미래지. 아,
했는지,
했는지.
과거에서 보는 맞아.
하는지, 했는지.
다 해봐. <laughs> 했는지를 뭐야, 케빈?
아십니까?
맞아. 이거 모르십니까? 몰랐습니까? 알았습니까? 압니다. 모릅니다. 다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앞에 있는 늘자 앞에 있는 목적어로 들어가는 간접 의문이 중요해. 비동사는 어떻게 될까? 뭐뭐? 비동사. 우리말을 잘해야 영어도 잘할 수 있어. 우리말이 중요해. 케빈이 우리말 잘하는데 뭐야?
이대요.
이었는지를 아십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보자. 학습 목표에서 확인. 둘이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 아직 안 써도 돼.
<laughs> 아니에요.
왜? 여기가 아니지 바뀌니? 그럼? 학원 아니지?
아, 그래서 밑에 뭐예요, 비동사?
쌤, 비동사.
뭐.
비동사 뭐죠?
아, 못 썼어? 아, 이었는지.
아, 이었는지.
아,
이다에서 바뀌니까 이었는지를 아십니까? 다 썼어요?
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학습 목표에서 한 번 더 확인. 동사의 활용은 무슨 형?
동사의 과거형.
맞아요. 문장의 구조는 특수
특수의문.
간접은
간접의문.
특수 의문문을 6형에서 우리가 배웠는데 특수 의문문은 특수 직접 의문문이 되는 거야.
누가 그 수업을 들었습니까? 당신은 언제 그 수업을 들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특수 직접 의문문인데 직접을 뺀 거고, 간접 의문문은 특수 직접 의문문이 문장의 일부가 돼서 특수 간접 의문문이 된 겁니다. 특수 간접 의문문, 우리말로는 누가, 역시 영어로 써도 돼요. Who, 무엇을이 뭐야?
Who,
What,
What. 그 다음에 어느 것을은?
which,
which,
그 다음에 언제?
why, 왜?
When. 그 다음에 어디에서?
언제?
where,
Where. 그 다음에 이유를 왜?
Why,
why,
Why. 그 다음 어떻게?
how.
수단 방법을 물어봐. 이런 것들을 물어볼 때 과거형으로 물어봐야 되니까 했는지를 아십니까? 이었는지를 아십니까? 이런 우리말이 될 거예요. 자, 문형의 의미는 이런 구구단 곱하기와 우리말 표현이 합해졌을 때 어떤 의사 표현을 하고 싶은가라는 거를 사전적인 정의를 내린 것입니다. 보면 과거의 동작이나 상태, 이거에 대한 아까 우리 그 문장 점검할 때 일반 간접 의문문에서 진위 여부라고 했어. 맞는지 틀리는지. 그러면 특수정보는 누가 무엇을 어느 것을 언제 어디서 왜 어떻게는 맞는지 틀리는지가 아니라 특수정보에 해당하는 의문사에 해당하는 정보를 묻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물어보니까 간접 의문문이겠죠.
네.
그래서 직접 의문문은 누가 들었습니까? 언제 들었습니까? 이렇게 직접 물어볼 때야. 시간이나 사람이나 장소를. 하지만 간접으로는 들었는지, 누가 어디에서 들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야. 오케이? 자, 문형의 구조 보자. 문형의 구조가 특수의문사가 들어가게 되면 의문사 위주로 다시 정리가 됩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제일 앞에 뭐부터 써야 돼요?
Do you know?
맞아. 이걸 쓰는데 don't you know나 didn't you know나 I know, I don't know 이런 거 다 들어갈 수 있죠?
네.
얘는 중요한 게 아니고 간접 의문문은 바로 여기. 원래 일반 간접 의문문 할 때는 do you know 다음에 뭐가 왔어요?
그거. 주어.
If가 왔지.
아이폰, 아.
수연이 기억력 좋아.
어.
If가 온 게 맞아. 해봐. 소위 뭐가 온다고?
네. 네. 그거.
뭐가 온다?
그거.
그거가 뭐야?
If. <laughs>
<laughs> If인데 if 대신에 특수 간접 의문문은 if 대신에 뭐가 와? 누가 무엇을, 그렇지, 의문사가 오는 거야.
의문사.
근데 얘가 주어면 바로 뒤에 뭐가 와요?
원형? 아, 뭐지?
원형은 아니지.
일반 동사.
과거형이 오지.
과거
맞아. 동사가 오는 건 맞는데 과거형을 써야 돼. 왜냐하면 과거니까 바로 동사가 와.
was.
근데 의문사가 주어가 아니면 do you know 하고 의문사 쓴 다음에 뒤에 몇 형이 와요?
4형?
4,
3? 4, 5?
케빈 몇 형?
3형.
3형. 맞아. 일반 의문문이 온단 말이야.
오.
그렇게 하면 틀리는 거지. 그치? 뭐가 와야 돼?
1형?
케빈 때문에 나, 맞아. 1형.
어.
아, 기억력 좋다. 3형이 오는 거는 6형에서 특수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주어가 아니면 3형이 오지. 그치? 나는 물어보고 케빈이 3형 너무 자연스럽게 대답해서 맞는지 알았어. 그래가지고 맞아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저도요. <laughs> 그래서 3형.
<laughs> 에마가 맞았어. 그치? 일형이 와야 돼. 평서문. 그런데 평서문인데 얘가 의문문인지 어떻게 알아요? 앞에 있는 의문사 때문에. 오케이? 자, 수업을 듣다에 사용했던 동사는 뭐였어요?
Take,
Take,
말하다,
speak,
speak,
만들다, 먹다, 먹다 뭐
make.
have,
have. 그 다음 월급을 받다 할 때 받다는 일하다, 작동하다, 이다.
개, work.
자, 만들어 봅니다. 이 순서 기억하고 순서 다시 한번 보고 기억해요.
네.
Do you know 의문사하고 뒤에 주어면 동사 아니면은 그냥 2단 1형 바로 쓰면 돼. 자, 만들어 보자. 이번에 누구부터 해볼까요? 이번에는 케빈부터 한번 해보자. 아, 이번엔 조이부터 해볼까? 조이. 당신은 누가, 의문사가 주어니까 바로 듣다 take의 과거 took이 바로 오면 되겠네.
어, 네?
Take의 과거형을 써야지.
네.
Take의 과거 수업 듣는 거니까 took을 써야지, took. 그치? Do you know who 하고 took 쓰고 그대로 나머지 쓰면 돼. or not은 없고. 됐어?
예.
오케이. 자, 만들어보자. 너는 누가 수업을 들었는지 아니? 하면 조이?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Or not은 없어. 물음표가 나와서 끝났네.
어.
왜냐면 or not은 if or not이야. 8형에서 인지 아닌지 할 때 쓰는 거야. 말하다 보니까 그냥 영어가 끝나버렸네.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한번 해봐 다시. So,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Do you know who took the class?
Took a class.
Took a class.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다시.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잘했어. 자, 안 보고 너는 누가 수업을 들었는지 아니?
그냥 took가 나와.
해보세요.
Do you know who took a class?
Very good. 아주 잘한다. 그 다음에 케빈 해보자. 나는 2단 9형 think 다음에 할 때는 케빈부터 하면 되겠네. 오케이? 순서대로. 처음에 2단 8형 할 때 에마가 있었고 9형이 조이니까 다음번 거는 케빈이 하면 돼. 나는 그 사람이 어느 영어를 말했는지 어느 영어는 모릅니다 하면
I don't know which English he
과거.
spoke.
맞아. I don't know which English he spoke. 케빈 한 번 더. 나는 그가 어느 영어를 말했는지 몰라요 하면
I don't know which English he spoke.
맞았어. 그 다음에 당신은 그녀가 언제 when이다. 의문사가 주어가 아니니까 뒤에 1형이 와야 돼, 3형이 와야 돼.
이름.
잘했어. 언제 그 빵을 만들었는지 아시나요?
Do you know when she made the bread?
와, 잘한다. Do you know when she made the bread? 자, Emma, I would like you to speak again, please. 당신은 그녀가 언제 그 빵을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Do you know when
She made the bread.
맞아. Do you know when she made the bread? 잘한다. 다음 조이, 당신은 우리가 어디에서, 어디에서가 뭐였지?
어디에서 where
Where? 점심, lunch, have lunch인데 have의 과거형 써야겠지?
have had
Had. 먹었는지를 알았습니까?
알았습니까? Did you know where we had lunch?
맞네. Did you know where we had lunch?
No.
나오는 대로 말하다 보니까 영어가 됐어요. 그죠? Did you know where we had lunch? 한 번 더, 조이, 너는 우리가 어디에서 점심 먹었는지 알고 있었니?
Did you know where we had lunch?
잘했어. 많이 늘었다. 당신은 그들이 왜 봉급을 받았는지 몰랐습니까, 케빈?
Did you
몰랐습니까? 부정.
Didn't you know why they get
과거인데.
a salary?
맞아. Didn't you know why they got a salary? 한 번 더. 너는 그들이 왜 월급을 받았는지 몰랐니?
Didn't you know
나만 느껴. 야, 이거 뭐지? 이거?
why they got a salary?
뭐야? 이거 기억이 안 나네.
Did you know why they got a salary? 에마, 마지막. 그는 그것이 어떻게 작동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He knows how it 뭐야, wrote? 아, worked.
맞아. He knows에 s 붙인 거 정말 잘했어. 그냥 he know 하기 쉬운데 s 붙인 거 습관까지 현재형 정말 잘한 거야.
아,
He knows how it worked.
What?
다시 해볼까? 그는 그것이 어떻게 작동했는지 알아요. 하면
He knows how worked it worked.
how 그래. 자, 그럼 에마 하나 더 해봐. 나는 그것이 어떻게 작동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I don't know how it worked.
그래. I don't know how it worked. 그게 어떻게 그 문제가 해결됐는지 그런 뜻도 있어. 비동사 해봅니다. 자, 비동사. 이번에는 아까는 케빈부터 했으니까 이번에 에마부터 해보자. 당신은 너는 누가 학생이었는지를 아니?
응? Do you know who was a student?
맞아. Do you know who was a student? 다음에 한 번 더. 너는 누가 학생이었는지 아니?
Do you know who was a student?
Very good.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이 선생님 교사였지? 나는 그 사람이 무슨 교사는 뭐야? 역사 선생님 what teacher.
What teacher?
그치?
네.
맞아. 무슨 교사이었는지 모르겠어요.
I don't know.
맞아.
What?
맞아. I don't know.
네. No, no, no. What teacher?
그 다음
He He? He? He
과거형 비동사. He는 뭐가 와야 돼? was하고 was가 오면 되지.
was.
원래 he was a teacher였잖아.
네.
He was까지 보고 teacher가 와야 되는데 앞으로 나가버렸으니까 할 수 없이 아무것도 안 써야지.
음.
그지? I don't know what teacher he was. 한번 해봐. 도희.
I don't know what teacher he was.
What teacher? 안 보고 나는 그 사람이 무슨 선생님이었는지 몰랐어요. 모릅니다.
I don't
I don't know.
know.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I don't know what teacher he was.
맞아. I don't know what teacher he was. 하면 돼. 오케이?
네.
나는 네가 누군지 몰라. 그러면 어떻게?
네.
I don't know who you are.
You are. 어.
You 하니까.
<laughs>
그치? 그 다음에 케빈.
Yep.
너는 어느 제빵사가 그녀였는지를 알았니?
Do
과거.
그치.
Did you know which baker what and
안 되지. 의문사가 주어니까 바로 동사.
she
바로 동사. Which baker 3인칭이니까 was를 써야 돼, were를 써야 돼.
was
그 다음 그렇지.
she?
Did you know which baker was she? 자, 케빈 한 번 더. 너는 어느 제빵사가 그녀였는지 알았니?
Did you know which baker was she?
맞아. 그 다음 아마 그 다음에 여기 3, 4, 4, 5, 6은 형용사야. 1, 2, 3은 명사형 보어. 학생, 교사, 제빵사고 4, 5, 6은 형용사형 보어. 행복한, 바쁜, 즐거운, 재미있는. 우리가 왜 행복했는지 너는 모르니?
Don't you know why we were happy?
맞아. Very good. 잘했어. Don't you know why we were happy? 그치? 안 보고. 너는 우리가 왜 행복했는지 모르니?
Don't you know why we were happy?
Very good. 잘한다. Very good. You did good job. Very good. Excellent. 그 다음에 5번. 당신은 그들이 언제, 의문사가 주어가 아니야. 그들이 주어지? 조이 화면 봐. Look at the screen. 그들이 주어가 되고 언제는 부사적 표현이야. 그러니까 일형이 와야지. 의문사가 주어가 아니니까. 평서문 온다고 했잖아 아까.
네.
언제 바빴는지를 몰랐나요?
Didn't you know when they busy?
동사.
Be were
동사. 과거형을 써야지.
busy.
맞아. Didn't you know when they were busy?
They were busy.
한 번 더. 너는 그들이 언제 바빴는지 몰랐니?
Didn't you know when they were busy?
Didn't. 잘했어. Very good. 이 정도면 잘합니다. 나는 케빈 마지막 그것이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과거에 몰랐어요.
I didn't know if
If는 일반 간접이고
how It.
안 돼. It으로 넘어가면 how는 어떻게인데 나는 그것이 어떻게 재미있었는지가 돼. 얼마나는 얼만큼 많이를 줄인 거니까 how much까지 해야 돼.
How
How much?
much it funny
비동사.
was funny.
I didn't know how much it was funny. 케빈, 한 번 더.
예.
나는 그것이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몰랐어요.
I didn't know how much it funny.
나만
맞아. How much it was funny. Very good. 잘했어요. 그 다음번에 우리가 해야 할 거는 이제 2단 구형 think 나갈 겁니다.